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근데 저는 이야기 들으면서 대부분이 좀 해결이 돼가지고.
네. 아주 똑똑해요.
아, 근데 한 가지는 의욕이 없다고 해야 될까요? 뭔가 아무것도 하기 싫고 계속 자고 싶고, 너라도 너라도 부족한 것 같고, <laughs> 약간 그런.
첫째, 병원 치료가 필요해요.
아, 오늘은 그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잠만 자고 싶고, 어, 자꾸 정말 집에서만 있고 싶고, 뭐 나가기도 싫고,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자. 잠만 자고 싶어 어떻게 해야 돼?
잠만 자야 합니다.
잠을 자는데도 또 자고 싶어. 어떻게 해?
또 자야죠. 뭐.
그래?
네.
아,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침대로 가야 합니다.
침대로?
네.
가서 뭐 해?
자야죠.
가만히 있어야죠.
가만히? 그래. 뭐, 그게 답이네, 뭐, 씨. 어? 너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냐? 태태군.
어떤 거 말씀입니까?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의욕이 없어. 점점 의욕이 상실되고, 정말 세상은 혼자인 것 같고, 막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
아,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보통 사람 같은 경우 포기하지 않을까요? 그냥 제자리에 주저앉을 것 같습니다. 앉은뱅이 마냥.
회사를 가기가 싫어. 어떻게 해야 돼? 오늘 회사를 가야 되는데 회사가 가기가 싫어.
아, 그럼 아프다고 핑계 대면서 또, 예, 오늘은 못 나가겠다 이러고 전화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잘리면 어떡해?
잘리면 뭐, 잘리는 거죠. 뭐, 별 이유가 있겠습니까?
미친 거구만, 이거.
네가 환경이 좋아서 그래, 환경이.
미쳤구만.
어? 안 나가도 잘려도 뭔가 여유가 있는 거지.
그렇죠.
어? 그러니까 너는 조건이 좋은 거에 감사해야 되고, 너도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된다는 얘기는 맞지? 뭔가 그날 일용할 양식이 있다는 거 아니야? 그런 건 아니고.
네, 그런 건 아닌데.
그러면은,
아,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억지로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왜 먹고 살아야겠어?
그렇게 예, 무기력하게 살다가는 굶어 죽을 것 같습니다.
그래. 그러니까 이게 이게 그러니까 이게 뭐야, 호르몬 분비가 안 되면, 안 돼서 그런 거면 병원을 가야 되겠지.
음,
뭔가 그 나름 호르몬이 있어. 내 친구가 정신과 의사야 진짜로.
예, 뭔지 알 것 같아요.
근데 예전에 한 20년 전쯤인가? 아니다, 20년 아니고 한 10몇 년 전쯤에 잠깐 만나서 얘기를 해보니 그런 이제 약을 먹으면 뭐 좀 좋아진다고 하더라고. 뭐 호르몬 분비랑 뭐 이런 것들이 관여를 많이 하는데 실제로도 그 호르몬 그 분비를 이렇게 막 촉진하거나 뭐 이렇게 억제하는 그런 정신과 치료 약이 있어. 그런 거 먹으면 좀 우울감이 해소되고 뭔가 뭐 그렇다고 하는데 이럴 땐 아무것도 하기 싫으면 첫째는 병원을 가야 돼. 병원을 가서 뭐 좀 치료를 받고 그래도 좀 약만 먹으면 약에만 의존해서 안 돼. 그럼 약에만 의존할 것 같으면은 그냥 아니면 마약 빨지 뭐. 어, 그래? 마약이 최고야.
그렇습니다.
마약은 그래서 다 프로포폴 맞는 거야. 프로포폴이 원래는 그게 이제 보통 마취제로 많이 쓴단 말이지. 우유주사라고 하잖아.
네.
성형수술에도 많이 쓰이고 뭐 하는데 정말 남용이 심하거든. 한 번 맞아본 사람은 그 기분을 잊지 못한다고 하더라고. 그냥 막 되게 기분이 좋은가 봐. 그러면은 그런 약이 너무 의존을 하게 된단 말이야.
음.
근데 치료가 사실은 꼭 사람들은 병원 치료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내 마음을 치료해야 된다. 마음. 내 마음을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 혹시 내 마음을 남이 알아줄 거라 생각하나? 어떻게 생각해? 저기 쭈글구는 얼굴이 쭈그러질라는데.
얼굴이 늙었어.
응. 그 어떻게 생각하나? 누군가?
나도 나를 잘 모르는데 남이 나를 안다?
오, 스님 물려드려야겠습니다. 그래, 스님 물려드릴게요. 이게 너무 멋있어. 이게 나 스님 오늘부로 때려치던지 이게 어우 상 이거 야 이게 엄청난 얘기.
바로 계승. 바로 계승지.
그게 엄청난 얘기를 한 거야 지금. 그러니까 나도 나를 모르는데 내가 나를 모르는데 나는 너를 알겠느냐, 맞지? 어?
그러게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이 맞아. 내가 나를 몰라. 내가 나를 안다고 생각해? 나도 나를 몰라. 내 속엔 내가 너무 많아. 지금은 좀 진지한 컨셉이지. 방금 전까지만 해도 다른 모습이었지. 근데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고 그거를 영화로 만든 게 뭐야? 23 아이덴티티라고 들어봤지?
네.
그게 그런 거야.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 근데 너도 너를 몰라, 맞지?
그쵸.
너도 너를 모르고 너도 너를 모르고, 맞지?
네.
나도 나를 모르고 모르는 사이 전부 다.
네.
나도 너를 모르고, 맞지?
예.
너가 너를 모르는데 내가 너를 알겠니?
모르죠.
모르지.
예.
너도 너를 모르는데 내가 너를 알겠냐?
모르죠.
우리 여기 왜 이러고 있는 거냐? 어?
음,
그러니까 맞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지금 여기 왜 이러고 있는지도 모르지만 모였단 말이야. 이게 바로 운명적인 만남인 거지.
음,
근데 어쨌든간 정말 말을 잘했어. 이게 몰라 이거. 그러니까 뭔 얘기야 맞지? <laughs> 근데 그러니까 어? 어쨌든 맞아. 그러니까 남이 나를 알아줄 거라는 생각은 애초부터 뭐다? 잘못된 기대일 수 있다. 잘못된 기대는 뭐로 이어진다? 실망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야. 왜? 막 여친 있어, 뭐 다 있어, 뭐 서로 남친 있고 여친 있고 다 있고 뭐 부모님 계시고 했는데 왜 내 마음을 몰라줄까? 어? 하면서 자꾸 내 얘기를 해봤지만 부모님은 부모님 입장에서 이해한 너 자신에 대한 얘기를 해줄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뭔가 내가 찾는 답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야. 내 표현력이 부족한 것도 있을 수 있고. 그래도 그나마 제일 잘 이해해 주시는 분이겠지만 완벽하지는 않은 거지. 그럼 결국엔 답은 어디서 찾아야 된다? 그나마 답은 내 안에서 찾는 것이 가장 좋다는 거지.
음.
네.
깊은 자아성찰, 마음수련 그런 게 그래서 필요한 거야. 어? 마음수련은 어떻게 하는 것인가? 뭐 어디 가서 바람을 쐬러 가도 좋고 아니면은 뭐 성경책을 읽어도 좋고, 어? 뭔가 책으로 수련을 하는 법도 있고, 뭐 어떤 사람과의 어떤 대화를 통해서도 얻어지는 게 있겠지.
네.
예,
그래. 그래서 일단은 뭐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면 그 뭐라 그러냐, 아무것도 하기 싫고 뭐 진짜 귀찮고 이럴 때는 그래, 그것도 한 방법이야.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하루 종일 누워 있어 보기도 하고, 어? 그냥 아무것도 안 해보기도 하고, 맞지? 근데 밥은 먹어가면서 해야 된다.
네.
그래야지 몸이 축 나지 않으니까. 오늘만 살 건 아니잖아, 맞지? 그러니까 밥을 먹고 좀 생각을 해보고, 좀 그래도 안 되면은 뭐 또 내일도 쉬어보고, 맞지?
예, 밥심으로 살아야죠.
모레도 쉬어보고.
음.
음,
그러다 평생 쉬는 거죠.
그러다 나도 지금 이러고 쉬고 있는데 그 끝간데 모르는 쉼이 어딘지 나도 두렵다. 하지만 하기 싫을 때 뭔가를 억지로 해야 되겠다 생각하면 그게 더 미칠 맛이잖아, 맞지?
그렇죠.
이게 답이 없어.
예.
개판이야.
예,
이게 뭐 누가 이거에 대한 답을 주겠냐? 어? 답이 없는 건데 이미 그 질문에 대한 답은 뭐다? 텅 빈 채로 완성되어 있던 거지. 아무도 답을 줄 수 없는 거야.
답이 없는 게 답이죠.
이 텅 빈 채로, 이 목탁도 여기 보면 구멍이 나 있잖아.
예,
이게 뭐다? 남들은 이 구멍을 자꾸 메꾸려고 하는 걸 수도 있어. 맞지? 왜? 뭔가 자기가 빈 거라고 그냥 자기가 판단을 해서 이 빈 목탁의 구멍을 메우려고 하지. 하지만 굉장히 부질없는 짓이야. 오히려 목탁을 망가뜨리는 일이지.
네, 맞죠.
똑같아.
네,
왜? 이건 텅 빈 채로 완성되어 있는 거지. 그렇듯이 우리의 욕망과 모든 어떤 질문에 대한 답은 이미 텅 빈 채로 완성되어 있는 걸 수도 있어. 오늘 중요한 말 많이 나왔습니다. 텅 빈 채로 완성되어 있다.
네.
기승전 텅 빈 채로 완성되어 있다. 어쨌든간 여러분 안에서 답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정말 내 안에 홀로 외로이 서 있는 자신을 일단 발견하시고 그 발견한 자신에게 두 손을 내밀어서 꼭 이렇게 잡아주시고, 아, 이거 잡으면 안 되는데 요즘에 코로나인데. 오, 오, 뭐지 이거?
어, 인사법, 인사법.
이 흑인 인사법 아니야?
박원순 서울시장 인사법.
흑인, 아 진짜야? 아, 이게 흑인 인사법인데 이거 씨, 뭐 다 따라하네 막 이렇게 하고 막 아유 씨, 이게 나라냐?
맞습니다. 예.
어? 어쨌든 저기, 어? 그 뭐야, 텅 빈 채로 완성되어 있는 질문에 끝없이 반문하지 마시고 일단 내 자신에 있는 내 내면 속에 홀로 외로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 여러분들을 만나세요. 그리고 손을 잡아주시고 안아주시고 정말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힘들었을 자신을 위해서. 나 자신을 무엇보다 사랑하는 것, 그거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외부에서 답을 얻지 말고 귀찮으면은 하지 마요. 네? 하고 싶을 때까지 하지 마요, 진짜. 자꾸 누워있다 보면 사람이라는 게 계속 하던 거는 조금 약간 안 하는 버릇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락도 계속 하다 보면 지겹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좀 충분히 쉬시고 뭔가 좀 그동안 열심히 일을 하셨다면 쉬시는 기간도 좀 주시고 이렇게 워라밸이라고 하죠. 워크과 라이프의 밸런스를 맞춰가시면서 뭔가 지친 영혼들을 스스로 달래시면 좋은 효과가 있을 거고, 정 안 되시면 주변 분들이랑도 상담하시고 약도 좀 드셔보셔도 괜찮고요. 어쨌든 다양하게 종합적으로 접근하시고 절대로 자살 같은 건 하지 마세요. 자살을 했다가 살아난 사람들 있잖아요. 번개탄 막 이렇게 피워놓고 정말 막 오바이트하고 결국엔 살아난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 들으면은 진짜로 다시는 그 짓은 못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얼마나 괴롭습니까? 이게 다 자기 자신 세포가 다 죽어가고 그러는 건데, 이렇게 뭔가 좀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암울할수록 여러분들 더 힘내시고, 정말 오랜만에 제가 좀 그래도 좋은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데, 어쨌든 힘내시고 좀 자기 자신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오늘 우리 쭈글군 한마디.
음,
심하이 한마디.
무기력할 때는 있는 그대로 지내다가 언젠가는 하는 날이 올 수 있다라는 걸 깨달았어요. 예.
그래. 자, 태태군도 한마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느낀 점을 한마디.
처해진 상황이 힘들다고 너무 무기력하고 슬퍼하지 마세요. 언젠가는 이 힘든 날도 저물어질 거고 여러분들도 언젠간 기회가 생길 겁니다. 예, 그런 희망감을 가지고 여러분 다 같이 힘냅시다. 예.
저희들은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힘내세요.